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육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삼성SDI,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에스디아이는 오늘 마이너스 이 점 구팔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사십삼만 구천 원대에서 이제 캔들 자체는 양봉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됐죠. 어, 이것도 이제 오늘 또 마찬가지로 이제 어제 해외 선물 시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어, 코드로 그 뭐죠, 코스피 시장에 영향을 또 직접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해서도 장이 이제 시작을 하면서 이미 갭이 이제 하락한 상태에서 빠진 상태에서 이제 진행이 됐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캔들 자체 양봉으로 이렇게, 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힘이 살아있다. 뭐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가볍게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어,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 오고 있는데, 이런 레벨이 이제 지지 레벨이기 때문에 가격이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대가 이제 오게 된다면 일 차 매수로 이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삼십오만 천오백 원대까지 또 떨어지게 된다면 이 차 매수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또 진행을 해볼 수 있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을 때 이제 이런 이제 시점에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가격이 결론적으로는 그때 당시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대가 터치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제 매수가 이제 안 됐고요. 그래서 현재는 그 이후로 계속적으로 진행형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그래 이 종목 같은 경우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제가 거래를 뭐 제 과거 영상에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종목도 이제 일 차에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 차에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다 매도가 다 진행이 다 됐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만, 어, 추세로 이제 먹고 가려고 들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현금을 지금 이제 보유했기 때문에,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분할 매도를 이제 해서 가격이 이제 이런 레벨이 오면은 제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찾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뭐 초기에 말씀을 드린 내용과 뭐 동일합니다. 동일한 관점을 뭐 꾸준히 가지고 있고, 우리는 이제 단지, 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어, 전략을 다 수립을 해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그래서 스탑 로스를 이제 걸고 그냥 이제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을 이제 던져 놓는 거죠. 그래서 뭐 기다리고 있는 뭐 중입니다. 그래서 과-, 가격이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이런 자리까지 못 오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냥 이거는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고요. 만약에 매수가 되어진다면은, 어, 뭐 또 조금 더 이제 또 지-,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최근에 꾸준히 제가 과거부터 리뷰를 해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맨날 똑같은 이야기 똑같이 자꾸 제가 반복을 드리는데, 근데 똑같은 이야기를 똑같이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관점이고 바뀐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원래 시간이 지나더라도 원래 시간이 지나고 차트의 흐름이 좀 바뀌면은 관점이 바뀔 만도 한데 저는 아직까지도 뭐 동일한 관점을 뭐 가지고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좀 편안한 상태에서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진행할 수 있는 이유는, 저는 뭐 아시겠지만은 뭐 저는 이제 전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다 수익이 나면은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청산을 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는 빠져도 상관없고 이제 올라도 상관이 없어요. 빠지게 된다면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잡으면 되고, 올라게, 올라가야 된다면은 잔량에 대해서 이제 추세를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빠지든 오르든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지금 어떤 종목이든 간에 뭐 거래 자체를 그렇게 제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뭐 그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SDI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이제 동일합니다. 뭐 변한 거 하나도 없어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